뽀뽀뽀 친구.
우리 우리 토리 지금 뭐 하는 시간?
구독, 좋아요 누르는 시간. 야호!
팔십구, 구십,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에이?
즐거운 크리스마스예요, 스크루지 할아버지.
아, 즐겁긴 시끄러워 죽겠구만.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어려운 이웃 좀 도와주세요, 네?
왜? 내가 왜? 어디서 남의 돈을 공짜로 먹으려고 들어?
제가 돕겠습니다.
우와, 정말 고마워요. <laughs>
조금밖에 못한걸요. 메리 크리스마스.
에휴, 한심하긴. 징징징징.
제 얘기 하시는 겁니까?
아, 그래? 그렇게 쓸데없는데 돈을 쓰니까 네가 가난한 거야, 알아?
아, 모르겠는데요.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
아유, 아우, 시끄러워. 돈을 주는 것도 아닌데 크리스마스가 뭐라고 이 난리들이야. 아유. 아, 지금이 몇 시지? 에, 아, 유령이다.
딩동댕. 어떻게 아셨어요? 전 과거를 보여주는 크리스마스 유령 우리라고 해요. <laughs>
그, 근데 여기는 왜 나타난 거야?
스크루지 할아버지랑 과거로 여행을 가려고요.
과거로? 에이, 아, 저건 어린 시절의 나잖아.
<laughs> 너희들이랑 크리스마스 트리 만드니까 너무 재밌다.
우리도 그래, 스크루지.
<laughs> 모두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
너도 스크루지.
<laughs>
저 때는 아무것도 없어도 행복했었는데.
지금은요?
지금은 지금은 몰라. 아, 그만해. 얼른 날 집에나 데려다 줘. 음, 에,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스크루지 할아버지.
넌 또 누구야?
전 현재를 보여주는 크리스마스 유령 느리라고 해요.
현재를 보여주는 유령?
저랑 같이 가실 곳이 있어요.
동생들아, 모두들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렴.
두더.
그럼 사이좋게 케이크를 나눠 먹자꾸나.
와, 신난다.
동생들아, 우리는 셋이지만 케이크는 네 조각으로 나누겠다. 스크루지 할아버지께 조금이라도 드리고 싶어.
두더. 알았어, 형.
저 작은 케이크를 나한테도 나눠주겠다고?
내가 두더지한테 참 못되게 굴었는데, 근데도 날 그렇게 생각해주다니.
스크루지 할아버지!
너도 크리스마스 유령이냐?
네, 맞아요. 미래를 보여주는 크리스마스 유령 토리예요.
아, 내 미래?
궁금하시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누가 죽었나? 어? 내가 죽은 거잖아.
딩동댕동.
평생 돈밖에 모르고 구두쇠로 살더니 쌤통이다. 뭐야, 너 우는 거야?
그럴 리가. 추워서 콧물이 난 거라고.
그래, 얼른 집에 가자.
내가 죽었는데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잖아.
이게 다 스크루지 할아버지가 돈만 최고로 알고 남 생각은 하나도 안 해서 그런 거예요.
저렇게 죽는 건 정말 싫어. 기회만 있다면 미래를 바꾸고 싶어. 진심이야. <laughs> 어? 어, 다시 내 방이다.
메리 크리스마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즐거운 성탄 되세요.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많이 받고.
메리 크리스마스! 너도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그래, 나한텐 아직 미래를 바꿀 기회가 있어. 이제부터 모두와 사랑을 나누고 베풀며 살겠어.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크리스마스 파티는 오늘 밤 우리 집에서 하는 게 어떨까요? 음식과 선물은 제가 다 준비를 해 놓을 테니까 모두 모두 오세요. <laughs> 진작 이럴걸. 다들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내가 더 행복해지네. 이런 게 바로 크리스마스의 마음이겠지. 모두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스크루지 할아버지, 메리 크리스마스! 세상에서 제일 큰 케이크 안 사실래요?
어허. 야, 진짜 크구나. 놀라워. 어? 세상에서 제일 큰 케이크 이거 확실해? <laughs>
이것보다 더 큰 케이크는 없어요. 딱 하나 있는 거랍니다.
딱 하나. 아, 그럼 내가 사야지.
<laughs> 정말 잘 생각하셨어요.
스크루지 할아버지, 돈을 그렇게 펑펑 쓰시면 어떡하려고 그러세요?
아, 내가 언제 펑펑 썼다고 그래?
혼자서 그 케이크 다 먹지도 못할 거면서 그걸 왜 사냐고요?
그런가? 남으면 버리면 되지 뭐. 왜?
아유,
아유, 추워라. 집이 있으면 따뜻하고 좋을 텐데 언제까지 집도 없이 책상 위에서 이러고 자야 할까나. 아차!
스크루지 할아버지!
아, 누구세요?
전 과거를 보여주는 크리스마스 유령 우리라고 해요.
아, 그래서 뭐? 우리 집에 왜 나타난 거야?
스크루지 할아버지랑 과거로 여행을 가려고요.
과거로? 어? 어린 시절의 나잖아.
얘들아, 우리 금화로 뭐 살까?
난 저금할 거야.
나도.
나도.
에이, 저금을 왜 해? 그냥 쓰자. 우리 같이 쓰자. <laughs>
아유, 그래. 어릴 때 저랬지. 금화가 생기면 바로바로 다 썼어.
아기 새들처럼 열심히 저금을 했다면 어땠을까요?
글쎄, 뭐 최소한 따뜻한 이불 정도는 갖고 있겠지. 에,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다시 내 방이잖아.
스크루지 할아버지.
너, 너 누구냐?
전 현재를 보여주는 크리스마스 유령 느리라고 해요.
현재를 보여주는 유령?
동생들아, 모두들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내자.
두더, 형도 메리 크리스마스.
아, 따뜻하고 좋다.
역시 집이 최고야. <laughs>
아니, 두더지한테 이렇게 근사한 집이 있을 줄이야.
그동안 모르셨어요?
난 나처럼 오돌오돌 떨면서 자고 있을 줄 알았거든.
두더지는 월급을 함부로 쓰지 않고 차곡차곡 모았거든요.
나도 월급을 차곡차곡 모았으면 이런 집을 가질 수도 있었겠네. 에이. 두더지가 사지 말라고 할 때 말을 들었다면 이렇게 춥고 쓸쓸하게 책상 위에서 자진 않았을 텐데.
스크루지 할아버지!
너도 크리스마스 유령이냐?
맞아요. 미래를 보여주는 유령 돌이에요.
내 미래?
궁금하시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난 누가 죽었나? 어? 아, 내가 죽은 거잖아. 언제, 어디서, 어쩌다 죽은 거지?
할아버지는 불필요한 물건을 사는데 돈을 다 쓰는 바람에 갈 곳이 없어서 길에서 그만.
뭐야?
고물 같은 걸 보여줘도 비싼 돈 내고 덥석덥석 사더라니.
스크루지 할아버지처럼 돈 펑펑 쓰는 사장님은 다시는 없을 거야.
당연하지. 근데 알지? 스크루지 할아버지처럼 그렇게 돈 쓰다간 우리도 망한다.
알지? 난 절대 그렇게 안 살아.
나도.
이건 아니야. 내가 한 푼도 없이 헤매다가 거지가 돼서 길에서 죽는다고. 이렇게 죽을 순 없어. 기회만 있다면 미래를 바꾸고 싶어. 진심이야. <laughs> 야, 다시 내 방이다.
메리 크리스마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laughs>
즐거운 성탄절 되세요.
안녕하세요, 스크루지 할아버지.
<laughs>
오늘 저한테 아주 멋진 물건이 들어왔답니다.
아, 안 사요?
어, 어?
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신발인데도요.
세상에 하나만 있든 두 개가 있든 안 산다니까.
어이?
감사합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쓰겠습니다.
기부하고 남은 금화는 돼지 저금통에 저금해야지. 돈을 좋은 일에 쓰고 저금하니 정말 행복해지는걸. <laughs>